아, 왕네로미 좀 쉬운데. 아, 진짜 역겹게 어렵게 나와야 됐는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일반 네로미라도 가서 좀 잡아보고 있을까요? 오케이, 58분 돌아가면 딱 맞겠네요. 그냥 딱. 와, 미쳤다. 아, 걱정이 되네요. 어떻게 얼마나 역겹게 나왔을지 걱정이 됩니다. <laughs> 9시, 9시. 오케이, 갑시다. 바로. 저 멀리 들리는 바다의 울음소리. 와, 주황색 테두리 진짜 오랜만에 보네요. 와, 이거 뭐야. 의뢰인 바닷빛 눈의 헌터. 사냥꾼들의 리더였던 내 어머니가 오래전 무시무시한 바다의 울음소리와 천둥소리의 위험을 느껴 사람들을 설득해 급히 도망친 적이 있어. 어쩌면 그건 명령의 소리였을지도 모르겠어. 가봅시다. 첫 마랭 역전왕 잡아봐야죠. 일단은 내수복장이랑 그런 거 다 안 챙길게요. 그니까 기본적인 왕네로미를 잡을 때 편할 것 같은 것들, 그런 거 안 챙기고 얼마나 역겨운지 한번 보겠습니다. 안 챙기면 얼마나 역겨운지 이런 것도 한번 봐보고 그 다음에 무조건 챙겨야겠다 이런 느낌으로 해야 돼요. 왜 여기로 나오냐? 나 왜 여기로 데려와? 아, 푸케푸케 아종 그쪽에서 태어나는 거기부터 시작하는데요? 와, 삐까번쩍하죠? 와, 색채 봐. 그리고 시작부터 전기 상태인데요? 지금? 화나 있는데 벌써? 그냥 <laughs> 배터리 100%인데요? 뭐야? 발사 이놈아. 720이다네요? 벽공 데미지가? 그럼 체력이 며칠 한 거야? 벽공 한 번에 화나는데요? 이 뭐야, 데미지 그냥 몸통 박치기인데 데미지 왜 이래? 반피인데요 벌써? 잠깐만. 너무 좁아 거기. 얍삽해 너. 거기 너무 좁다고. 일로와. 안돼. 와, 뭐야 데미지. 잠깐만요. 물 너무 많은데요 진짜? 아, 근데 보이지가 않긴 한데. 아니, 물 진짜 물가있기 다 쓰기에는 너무 범위가 넓어요. 계속 유지되는 것도 아니라서. 이거 죽었다. 오, 살았다. 카운터 초고 출력. 아, 색깔 이쁘네. 일부러 발광이끼 많은 이쪽에다 좀 보낸 것 같기도 하고요. 야, 벌써 필살 있어? 와, 살았다.
가지마, 가지마. 와, 필살기 진짜 빨리 쓰네요. 와, 왜 얘 이거 너무 반딱이는데요? 무슨 크롬 칠한 것 같은데? 아직은 근데 진짜 별거 없는데요? 뭐가 없는데? 데미지야 원래 역겨웠어요. 그냥 원래 이 정도 나오는 애들아. 와, 뭐야. 근데 데미지 진짜 너무 세긴 하다. 저는 물내성 낮을걸요? 저 물내성 5입니다. 5. 용문 5셋이라. 근데 데미지는 진짜 어마어마한데요? 얘 가는 길마다 물이 다 생성되는 것 같은데 그냥? 아, 고출력해야지. 오케이, 자고요. 나도 자고! 아니 뭐야! 코코야, 코코야, 나 깨워줘. 코코야, 나 깨워줘. 나 안돼. 나 지금 잠들면 안돼. 코코야, 쟤 말을 안 들어? 야, 아니 진짜. 얼척없네요. 다행이다. 그래도 오래 자네 되게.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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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도망가, 도망가. 데미지 너무 아파. 아, 근데 걸어 다닐수록 물이 생기네요. 그냥 아예 물이 장난이 아니네. 벌써 난리 났네 여기. 와, 뭐야, 한 방에 죽어 이거? 뭐야? 와, 아니 뭐야. 와, 한 방 한 방이 너무 묵직해서 와, 이거 깜짝 놀랐네. 아, 근데 역전 네로미도 이 정도 달걸요? 이거 내성 별로 안 높으면? 비슷하지 않을까요? 근데 물 많이 까는 건 역겹네요 진짜. 어딜 가든 물이 항상 함께 하는데. 일로와, 일로와. 아, 아니 또 필살기 있어? 여기 왜 이렇게 물이 많아? 와, 필살기 위험도가 다르네. 물 많으니까. 아, 이동 안 하네? 원래 필살기 쓰면 바로 이동인데. 그리고 전탄 발사 한 번에 분노하네요. 이거는 차이 좀 큰 것 같은데요? 원래 전탄 발사 두 번 해야 되는데 무조건 한 번에 분노하는데. 제발 맞아줘. 그렇지. 제발 맞아줘. 좋아, 물 마신다. 아, 근데 물이 바닥에 너무 많은데요? 그냥 어딜 가도 다 물인데? 어, 징그러, 씨. 야, 와, 이거 왜 이렇게 빨라? 이거 너무 빠른데요, 이거? 이거 원래 되게 느린 공격인데? 날아서 찍는 거? 발사, 이놈아. 또 필살기 써? 와, 필살기는 자주 쓰네. 허야! 이제 딴 맵 이동하겠죠? 그리고 원래 네로미 특징이 좀 느렸잖아요. 근데 모든 공격 패턴이 되게 빨라졌네요. 이쪽 저쪽 이쪽 저쪽 왔다 갔다 잘하네. 역겹다. 패턴 추가는 따로 없는 것 같아요. 뭐 자러 갈 때 좀 분노할 때 있으려나? 발사 이놈아. 한 번에 분노하는 것 같기도 하고요. 전탄 발사 부딪히면 바로바로 분노할 게 아니긴 한데. 아, 체력 많은 것 봐. 근데 아, 기네. 말하자마자 기는데요? 체력 많다고 하자마자. 어허, 아니 이거 생각보다 쉬운데? <laughs> 이러면 안 되는데? 어? 안 기는데요? 내려갔는데요? 안 기어요. 내려갔어요, 내려갔어요. 뭐지? 아, 여기서 자네. 집이 여기네? 아, 나 전탄 발사도 못하고 이거 역겹다. 야! 하, 참. 영역이 넓어졌나? 왕네로미 돼서 영역 넓어져서 여기서 자는 건가? 에이! 일로와. 전탄 발사 한번 하자. 전탄 발사 한번 하자. 일로와. 저는 반드시 전탄 발사 해야만 하는 병이 있습니다. 아, 병 걸렸다. 나 병 걸렸다. 아, 마음의 병, 씨. 아! 아이, 나 치. 일로와. 왜 물을 마셔? 갈 길이 멀어요. 저거 원래 물 마실 때 근데 전탄 발사 안 되지 않았나요? 뭐지? 근데 방금 왜 됐죠? 그냥 우연의 일치인가? 우연의 일치였나 보죠, 그냥. 와, 물 많은 것 봐. 바다예요, 바다. 홍수나. <gasps> 아, 살려줘. 아, 물이 어디 가든 가는 곳마다 다 물 있어. 와, 깼다! 깼는데 기절 뭐야? 장비 한번 봅시다. 이거 막타샤 근데 너무 멋있는데요? 너무 멋있는데? <laughs> 아니, 기깔나게 나왔는데요, 그냥? 막타샷만 보면? 오케이, 명령 티켓 하나. 아, 하나만 주는 거 띠껍네요. 치장품. 역전왕의 희석. 치장품 한번 껴볼까요? 아, 이거 조스바 아니에요? 조스바? 조스바 윗등만 이거 파란색 부분 다 먹고 나면은 빨간색 나오잖아요. 조스바 아닙니까? 딱 그거네. 먹던 거 주네. 중고네. 스태미너 없으면 안 좋은 쌍검 할게요. 아니, 계속 오배송하는 거 뭐야 이거. 앞발에 상처 낼게요. 앞발에. 어차피 머리 때리기 힘들어서. 어이, 쌍검 각이다. 아, 장난 안 칠게요. 장난 안 칠게요. 여기 아직도 버그 안 고쳤네요. 여기만 오면 이렇게 되는 거. 오오오오. 아니 뭐야. 아, 이거 화면 깜빡이는 거 무슨 구급상황 같네 이거. 하지마! 나 아직 안 죽어. 그 네로미는 그냥 원거리 추천 별로 안 드려요 저는. 그냥 철갑라보 말고는 없어요 진짜. 아니, 딱 봐도 탄육질 더러워서 얘는 진짜 원거리 애매해요. 철갑 아니면은 애매한 것 같아요. <gasps> 죽나? 죽나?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안 죽지. 아예 안 죽죠, 안 죽죠. 더럽다. 역겹다. 아, <laughs> 파도풀. 아, 이런 씨 진짜. 단차.
와, 쌍검 단차 공격 왜 이렇게 세요 이거? 리바이만 쓰느라 쌍검 단차 공격 처음 해보는 것 같은데? 치마는 안 챙겨도 돼요. 얘는 튕기는 곳은 없어서. 육질은 더러운데 튕기는 곳은 없어요. 튕기는 곳은. 뭐라 해야 되지? 부드러운 미역줄기? 가라. 보내준다. 발사해요. 아, 왕네로미 좀 쉬운데? 아, 진짜 역겹게 어렵게 나와야 됐는데. 벌써기네. 아프긴 한데 월드 때 역전왕 생각했거든요. 월드 때 역전왕보다는 훨씬 쉬워요. 훨씬. 역전왕 월드 때 나왔을 땐 진짜 와, 이게 뭐 이따구로 만들었어 이 생각 들었는데, 이거는 그냥 역전네로미, 인도 땅 역전네로미가 이 정도 세요. 근데 제 기억으로는 인도 땅 역전네로미나 이거나 비슷합니다. 그냥 이 애가 좀 더 딜이 세졌을 뿐이지 인도 땅 역전네로미도 똑같이 역겨워서 비슷한 것 같아요. 그냥 얼마나 역겹게 내려고. 아! 이게 뭐야? 아! 어디가? 어디서 싸울 거야? 전장 정해라 딱. 좋아. 개재밌다. 다시 일로와. 다시 일로와. 천천히 한번 놀아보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리바이 엔딩 하고 싶은데 욕심나네요. 근데 절로 안 가주네. 얘가 빠져주네. 아, 너무 쉽다. 근데 아, 이렇게 나오면 안 되는데. 아, 이 뭐야. <laughs> 이거 채광 보엠도 솔플로는 쉽게 잡을걸요? 이 정도면? 원거리로는 잡기 힘들 것 같아요. 저는 원거리로 좀 힘들 것 같아요. 일단 쌍검이랑 차액은 제가 많이 쓰는 무기니까 한번 해봤는데, 대충 말씀드리면 크게 바뀐 점은 모르겠어요. 어쨌든 역전왕이니까 뭐 새로운 몬스터가 아니니까 크게 바뀌진 않았는데, 아프고 빠르고 물 많이 뱉고 말고는 없는 것 같아요. 그냥 기존에 인도 땅 역전 네로미 솔플로 하시던 분들은 그냥 쉽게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방어구부터 보죠. 펜타클 감마, 명령의 신비. 이건 똑같죠. 명령의 신비는 진속성 가속. 근데 진속성 가속이 용문셋 나오고 나서부터 별로죠. 냉정하게 말하면 용문셋 나오고 나서 용문셋이 너무 좋아가지고, 아, 완전 색깔 진해졌네요. 와, 화려해졌네 더. 네로미 일반 세트보다. 항상 말하지만 네로미 세트는 이뻐요. 이게 알파 세트고요. 이게 감마 세트. 화려해졌네. 아, 색깔 이쁘다. 이건 이쁘네요. 그리고 머리는 스태미너 급속회복 3, 정비.
회피 성능 4. 와, 회성 4야? 물속 강화 2, 런너 3, 속성 피해 내성 1, 회거 3, 회복속도 2. 다리가 체술사, 번개 속성 강화 2네요. 아, 근데 이거 다 4렙 장식주가 붙어있긴 한데 임계브라키나 격앙라잔보다 장식주도 별로고 스킬 세트도 별론데? 쓸만한 건 진짜 상의? 상의나 8? 그냥 별로인 것 같은데? 상의 정도는 어디다 낄 수 있는데, 근데 상의 낄 바에는 이제는 회피의 호석이 이제 5렙 되잖아요. 회피의 호석이 5렙이 되니까 굳이 상의를 네로미로 맞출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용문셋에 회성 3도 있어요. 아, 맞네요. 용문셋에 회성 3도 있는데 굳이 네로미 셋을 낄 필요가 있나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마스터 덧입기 추가됐어요. 그것도 봐야겠다. 네로미, 역전왕 네로미 셋은 아쉬운 걸로. 아, 이제 검은띠나 이런 것도 덧입기 되는데요? 아티어 검은띠, 아티어 검은띠 덧입기. 마스터 이거밖에 추가 안 했어? 뭐야, 싸우잔 건가? 왜 이거 두 개밖에 추가 안 했어요? 이거 귀걸이들은 다 필요 없고. 아, 수비대 덧입기 안 씁니다. 아니, 아티어 덧입기 명령 티켓으로 만들어요. 뭐야, 이거 역전왕마다 풀겠다고? 근데 어쨌든 네로미 한 4-5번은 잡을 거잖아요. 할 거 없잖아요. 솔직히 여러분 지금 몬헌 할 거 뭐 있어요? 할 거 없잖아요. 얌전히 네로미나 잡으세요. <laughs>